뽀미 언니랑 노래해요. 뽀미 언니랑 춤춰요. 예! 춤추고 노래하는 뽀뽀뽀 좋아좋아 좋아 좋아 예!
뽀뽀뽀 친구들, 들리나요? 봄이 오는 소리 말이에요. 온 세상이 들썩들썩 움직이고 있어요. 봄이 오려고 온 세상이 기지개를 쭉 펴고 있어요. 어떤 소리들이 들리는지 노래로 한번 들어보세요.
쉿 가만히 귀 기울여 들어보아요. 온 세상에 봄이 오는 소리 가득하죠. 겨울나무까지 봄잎이 돋아나는 소리, 얼음 땅 밑에서 봄 새싹이 움츠는 소리, 겨울 잠자던 개구리 기지개 켜는 소리, 살얼음 낀 냇가에서 송사리 노는 소리. 봄이 오고 있어요. 마법처럼 다가와요 봄 세상. 쉿 가만히 귀 기울여 들어보아요. 온 세상에 봄이 오는 소리 가득하죠. 멀리 따뜻한 곳 봄바람 불어오는 소리, 겨울 꽃봉오리 봄꽃잎이 열리는 소리, 겨울 잠자던 아기곰 하품하는 소리, 한겨울 저 멀리 갔던 제비가 오는 소리. 봄이 오고 있어요. 마법처럼 펼쳐져요 봄 세상.
우와, 드디어 봄이 온다.
봄이 좋아?
응. 날씨도 따뜻해지고 꽃도 많이 피니까. 넌 싫어?
아니, 나도 좋아. 그런데 겨울이 가는 건 안 좋아. 겨울에는 눈도 오고 얼음 위에서 놀 것도 많은데 가버리잖아.
그 대신 날씨가 따뜻해져서 맨날 맨날 밖에서 놀 수 있잖아.
그런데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린다는 거야? 나는 안 들리는데.
그럼 우리 봄이 오는 소리 노래를 한 번 더 불러볼까? 그럼 들릴지도 몰라.
응. 뽀뽀뽀 친구들도 같이 부르자.
쉿, 가만히 귀 기울여 들어보아요. 온 세상에 봄이 오는 소리 가득하죠. 겨울나무까지 봄잎이 돋아나는 소리. 얼음 땅 밑에서 봄 새싹이 움트는 소리. 겨울잠 자던 개구리 기지개 켜는 소리. 살얼음 낀 냇가에서 송사리 노는 소리. 봄이 오고 있어요. 마법처럼 다가와요. 봄 세상. 쉿, 가만히 귀 기울여 들어보아요. 온 세상에 봄이 오는 소리 가득하죠. 멀리 따뜻한 곳 봄바람 불어오는 소리. 겨울 꽃봉오리 봄꽃잎이 열리는 소리. 겨울잠 자던 아기곰 하품하는 소리. 한겨울 저 멀리 갔던 제비가 오는 소리. 봄이 오고 있어요. 마법처럼 펼쳐져요. 봄 세상.
뽀뽀뽀 친구들, 친구들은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나요? 어떤 친구들은 들려요 라고 하고 어떤 친구들은 아직 안 들려요 라고 하네요. 그럼 어른들과 함께 손을 잡고 밖으로 나가서 어디 봄이 오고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나뭇가지,
개울,
들판,
숲속,
그래, 거기서 가만히 귀를 기울이면 봄이 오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을지 몰라.
빠지직 얼음이 녹는 소리.
짹짹 새가 날아오는 소리.
맞아. 봄이 오는 소리, 또 어떤 소리가 있는지 노래를 같이 불러봐요.
쉿 가만히 귀 기울여 들어보아요. 온 세상에 봄이 오는 소리 가득하죠. 겨울나무까지 봄잎이 돋아나는 소리. 얼음 땅 밑에서 봄 새싹이 움츠는 소리. 겨울잠 자던 개구리 기지개 켜는 소리. 살얼음 낀 냇가에서 송사리 노는 소리. 봄이 오고 있어요. 마법처럼 다가와요. 봄 세상. 쉿 가만히 귀 기울여 들어보아요. 온 세상에 봄이 오는 소리 가득하죠. 멀리 따뜻한 곳 봄바람 불어오는 소리. 겨울 꽃봉오리 봄꽃잎이 열리는 소리. 겨울잠 자던 아기곰 하품하는 소리. 한겨울 저 멀리 갔던 제비가 오는 소리. 봄이 오고 있어요. 마법처럼 펼쳐져요. 봄 세상.